둘, 셋. 예쭈다나! 안녕하세요, 예나입니다. 제가 오늘은 또 컴백을 기념을 해서 제가 지구미한테 뭘 어떻게 또 좀 깜짝 놀래켜줄까 하다가 오늘은 바로 두구두구두구두구 지구미의 깜짝 카메라 데이! 이거는 진짜 제가 데뷔하고 나서 최초로 좀 시도를 하는 건데, 제가 이렇게 지구미 이렇게 와가지고 예나를 왜 좋아하는지, 예나의 착한 모먼트는 뭐였는지 이런 것들을 좀 질문을 몇 개를 받아보고, 그 다음에 이렇게 인터뷰를 하는 척을 하면서 제가 뒤에서 몰래 영! 이렇게 깜짝 놀라킨 다음에 제가 지구미의 반응을 보면서 지구미의 1대1 면담을 할 예정인데요. 아, 사실 좀 기대도 되고 놀랄까? 예나를 많이 봤기 때문에 많이 안 놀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에 지금 굉장히 반응이 기대가 되고, 그래서 지구미를 한번 오늘 제대로 놀래켜볼 생각입니다. 제대로 놀라줬으면 좋겠는데. 그리고 사실 가장 중요한, 오늘 지구미를 이렇게 초대한 이유는 두둔! 바로 지구미한테 먼저 이 신곡을 들려줄 예정입니다. 신곡을 들려줘가지고 지구미의 반응도 들어보고 노래 어떤지 피드백도 받고 할 예정인데, 사실 제가 더 긴장되네요. 좀 좋아해줬으면 좋겠는데 걱정도 많이 되고 그런데 오늘 지구미의 반응을 한번 제대로 볼 예정입니다. 기대! 이제 저는 숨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 사실 안 놀랄 수도 있을 것 같아. 나는 솔직히 안 놀랄 거라고 생각해. 긴장이 되는구만. 긴장되는구만. 제가 커피를 주는 척 주문 나왔습니다. 커피 나왔습니다 하면서 깜짝 놀랐지? 이렇게 할 겁니다. 어떻게 깜짝 놀래켜주지? 안 놀라면 어떡하지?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. 안 더우셨어요?
아, 네. 차 타고 와가지고, 네.
괜찮으셨어요? 그래요? 오늘 안 떨리셨어요? 얼굴 근데 공개하는 게 좀 쉽지는 않아요.
아, 근데 이 정도일 줄은 몰라.
<laughs> 저희도 이렇게까지 저희가 할 이유는 없었는데 그래도 예나 씨 오랜만에 컴백하는 거라서 사실 예나 씨 모르게 좀 준비를 하고 있는 콘텐츠다 보니까 일단 하나씩 제가 그러면 짚어가면서 하나씩 말씀을 나누면 좋을 것 같은데.
아, 아, 네. 딱 친구가 이제 야, 근데 예나 컴백한대 이래서 아, 그래? 하고 이제 딱 봤는데 컨셉이 약간 다크한 거예요.
아,
그래서 아니 예나가 어떻게 다크한 컨셉으로 컴백을 하지? 하고 이제 딱 들어봤는데 아, 이거다. 아, 이거다 싶어서 이제 팬싸도 가고.
아, 그래요? 회사 가셨어요?
<laughs> 네. 러브 때 팬싸를 진짜 많이 갔어요.
아, 그래요? 알겠습니다. 아, 저희가 그 민증이랑 이걸 까먹어서 제가 그 음료랑 같이 해서 같이 갖다 드릴게요.
네.
잠시만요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커피 나왔습니다.
어, 뭐야! 예나를 모르게 한다면서요?
안녕!
언니! 진짜 뭐야!
안녕! 놀랐어요? 깜짝 놀랐어요?
진짜 뭐예요?
별로 안 놀란 것 같던데?
제 반응을 봐요. 지금 손 떨리는 게 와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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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이 왜 떨려? 아이고 만나서 반갑습니다.
어머, 어머, 어머.
뒤에서 사실 다 듣고 있었어요.
아, 진짜요?
네, 뒤에서 이렇게 모니터링을 이렇게 해가지고 다 듣고 있었는데.
너무 부끄러워졌어, 갑자기. 나 진짜 막 이렇게 떨고 있었는데 지금.
<laughs> 진짜요? 아이고 너무 귀여워요. 우리 수빈이, 최수빈, 저랑 같은 최씨네요.
맞아요.
삼진채인가요?
아니, 그건 아니에요.
아쉽다. <laughs> 사실 아까 봤는데 제 첫사랑 맞아요?
당연하죠. 인생에서 덕질이라는 노래 처음 해봐요.
진짜요? 아까 듣기로는 러브워로 입덕을 그러면 하신 거예요?
맞아요.
러브워로 입덕한다는 게 되게 신기하다.
그쵸. 저도 약간 오히려 약간 그런 반전 모습에 조금 더 약간 평소에 이렇게 아름아름 아 예나 약간 귀여워 예나 귀여워 하다가 딱 러브워 그 컨셉 포토 나오고 딱 이제 노래 들으니까 약간 오히려 이런 매력이.
<laughs> 일단은 예나 입덕 계기를 한번 볼게요. 아마 K-팝을 아름아름 사랑하는 여성이라면 푸드 최예나를 모르는 사람이 있을까요? <laughs> 귀여워.
아 너무 부끄러워. 어머 어머 손 못 씻어 오늘.
<laughs> 근데 진짜 러브워로 이렇게 입덕을 하는 사람 저는 사실 좀 흔하지 않았어서 되게 뭔가 기억에 남을 것 같아.
음.
자, 두 번째, 예나의 최애 노래와 이유를 알려주세요. 수빈이의 최애 노래는 그건 사랑이었다고. 5, 6, 7, 8.
너를
<laughs> 아니 그 지구인 파트가 있잖아요 또.
아 그쵸 그쵸.
그때 불렀어요?
불렀죠.
확실히 불렀죠?
약간 눈물 머금고 약간 그렁그렁.
헉, 눈물 머금고? 아이고, 그건 사랑했다. 근데 왜 좋아하지? 이건 가슴 벅차오르는 노래 너무 좋아요. 고등학교 시절 첫사랑. 저는 없어요. <laughs> 예나가 내 첫사랑. 근데 혹시 글 쓰는 일이에요?
아니요, 저 이과예요. 저 뼛속부터 이과.
근데 어떻게 이게 표현이 좋아요?
언니에 대한 사랑으로.
<laughs> 나 오늘 진짜 여러모로 근데 수빈이한테 입덕 많이 하고 가는 것 같은데? 예나 언니 너무 보고 싶어. 러브워 땐 기회가 좋아서 팬사에도 참여를 많이 했는데 지금은 학생 신분이라 언니를 자주 볼 기회가 줄어들어서 너무 아쉽지만 여러 컨텐츠에서 활동하고 있는 모습을 보며 일상에서 많은 즐거움과 행복함을 느끼며 살아가. <gasps> 사랑해 최예나.
아, 근데 진짜 너무 감동이다.
아, 진짜요?
너무 감동이고 뭔가 이런 저는 지구미의 이런 응원 한마디가 수빈이가 해주는 이런 말 한마디 이런 거에 정말 진짜로 힘을 얻고 살아가는 사람으로서 내가 빨리 이제 좀 만나가지고 또 이렇게 깜짝으로 내가 더 보답을 해주고 싶다 이런 얘기 했는데 고마워 진짜. 내가 왜 좋아? 왜?
이러니까 좋죠, 그냥. 너무 귀엽잖아요.
<laughs> 근데 러브 멋있는 거 보고 입덕했다면서.
멋있는 모습도 좋은데 아무래도 귀여운 게 좀 더 좋은 것 같아요.
응. <laughs> 그래서 내가 오늘 수빈이만을 위해서 최초로 준비했어.
진짜요?
진짜 처음 들려주는 거야. <laughs> 어때?
너무 좋아요.
진짜?
이번에 언니 컴백 날이 딱 제 생일이더라고요.
어 진짜?
진짜 공교롭게도.
7월 29일이잖아!
29일!
어떻게 할 거야?
완전 운명이잖아.
운명이잖아 진짜. 준비됐어? 집중해서 들어봐. 갈게. <laughs> 약간 알 수 없는데 표정이? 표정이 약간 뭔가 묘한데? 미묘한데? 오. 여기까지.
완전 완전 그 제 최애곡 바이브잖아요. 이거 완전
맞아! 맞아!
완전 대박 대박 대박이에요.
맞아! 바로 알아차렸네. 맞아, 사실 그분이랑 같이 한 거야. 어떤 느낌이 딱 들어? 잘 될 것 같아?
완전.
진짜? 어떻게 막 난리나? 막 난리나? 근데 너 반응을 보니까 좀 안심이 됐어.
진짜요? 노래 너무 좋아요.
진짜? 나 사실 방금 엄청 긴장해가지고
진짜요? 완전 일단 너무 너무
오늘 집에 가서 좋은 꿈 꿀 수 있겠어?
완전 잘 못 잘 것 같아요.
<laughs>
아무래도 밤을 샐 것 같아요.
사실 회사에서 준비한 건 여기서 끝이었는데 내가 뭔가 좀 더 해달라고 해서 폴라로이드를 찍으면 어떨까? <laughs> 괜찮지? 하트로 갈까? 하트로 갈게요. 우리 사랑하는 수빈아 고생했어.
진짜 감사합니다.
가자! 가자, 내가 다시 바래다 줄게.
어떡해요. 대박이야.
<laughs> 가?
와, 정말 대박이야.
어디로 왔어?
저 이제 여기로 이렇게 가야죠.
여기로 있을 거야? 안녕.
안녕히 계세요.
잘 가.
안녕히 계세요.
조심하고 잘 가. 운전 조심히 해. 바이바이. 너무 귀엽잖아. 어떡해요? 심쿵했어.
일단 진짜 너무 상상도 못했는데 갑자기 커피 나왔습니다 하는 목소리가 너무 익숙해서 딱 봤는데 얘네가 진짜 10cm 거리에 있어가지고 너무 깜짝 놀랐고, 일단 노래도 너무 좋고 또 제 생일날 하필 또 컴백하는 곡이 제 스타일의 노래라서 너무 행복하고, 또 이런 좋은 기회로 예나와 또 몇 분간, 몇십 분간 인터뷰를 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한 하루였습니다. <laughs> 예나 언니 앞으로도 진짜 많이 응원할 거고 쉬지 않고 언제나 언니만을 응원할게. 사랑해. 화이팅!
두 번째 마지막 지구미를 만나러 처음에는 좀 저도 긴장을 해가지고 질문도 잘 못하고 이번에는 당황하지 않고 질문도 잘하고 물어보고 싶었던 거 궁금한 거 다 물어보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. 안녕하세요. 안 더우셨어요? 너무 덥죠?
네, 더워요.
본격적이라 지금 놀라셨죠?
네. <laughs> 네, 처음이라 이런 거.
저희가 조금 신기했던 건 예나 씨를 예능으로 접하셨다고 해서 그 부분이 좀 궁금했었거든요.
네, 맞아요. 제가 원래 그 예능을 좋아해가지고 해밀이 예차파가 나온다 해가지고 이렇게 보게 되었고 음악 사이트에서 예나 앨범을 우연히 들었다가 되게 노래 좋다, 노래 잘한다 이렇게 느꼈다가 저 러브워부터 이제 거꾸로 들었던 것 같아요.
죄송해요. 정신이 없어서 아이스티도 아직 못 드렸거든요.
아, 네.
<laughs> 아이스티도 갖다 드릴게요.
와!
어, 뜨거워.
<laughs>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주문하신 커피 나왔습니다.
어,
안녕하십니까.
당했다.
안녕하세요. 근데 엄청 침착하시네요.
그러게요. <laughs> 근데 지금 떨릴 것 같은데.
<laughs> 안 떨려요?
지금 떨려요.
지금 떨려요? 아까 사실 들어오는 입구부터 저 몰래 저기서 지켜보고 있었거든요.
네.
다 보고 있었어요. 그래서 다 듣고 있었는데 진짜 어떻게 이렇게 침착하시지?
근데 그렇게 말하면 더 떨리는데.
MBTI가 아, 그래요? 그래서 예능으로 또 입덕을 하셨다고.
네.
어떤 예능?
해밀이 애착파.
그러면 얼마 안 된 거잖아요.
그쵸, 얼마 안 됐죠.
어떤 장면에서 혹시 입덕하셨는지 물어봐도 될까요?
어떤 장면?
네.
제일 기억에 남는 건 삐딱하게. 거기서
<laughs> 난리 치는 거요?
그 방바닥에서 이제 괜히 시비 거는 <laughs> 그 포인트가 사실 너무 재밌었죠.
네. 네. <laughs> 네. 와, 저한테는 굉장히 왜 그랬을까 하고 후회되는 순간이 또 제가 이 지구미를 또 만날 수 있는 영광을 누리게 되네요. 그리고 최애 노래가 그건 사랑이었다고 라고 했는데 이 노래가 왜 좋아요?
맞아요. 멜로디도 너무 좋고 가사도 너무 좋고 가사가 거의 다 한글이니까 그게 또 너무 좋고
네. 맞아요. 헉, 한글을 좋아하는구나.
한글이 좋은 것 같아요, 저는.
너무 다행이다. 그리고 지구미 파트도 같이 다 같이 떼창하니까 감동적이더라고요.
감동적이었죠.
5, 6, 7, 8.
해지는 풍경이라던가 어렴풋이 들려오는 천진한 웃음소. 아, 천진.
잠깐만.
<laughs> 잠깐만.
여기까지 할게요.
잠깐만.
<laughs> 근데 저도 헷갈려요. 사실 저도 해지는 풍경이라던가 어렴풋이 예나는 송진우는 틀렸어요.
송진우. 맞잖아.
미안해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
<laughs> 소리가 들렸네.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제가 틀렸어요.
너와 내가 있는.
내가 이래요.
그리고 내가 틀린 줄 알아가지고 깜짝 놀랐어요.
제가 틀렸어요. 미안해요. 제일 좋아하는 사진, 착둥이 모먼트 알려주세요. 이 사진을 고르셨네요?
네, 이 사진.
이거 마비노기 광고했을 때 사진이잖아요.
맞아, 맞아요. 맞아, 맞아. 이때 광고가 너무 재밌고 또 강아지한테 예의를 차리세요.
오. <laughs>
<laughs> 그게 너무 기억에 남아가지고.
와, 진짜 다 기억하시네요.
그럼
하나부터. 마지막으로 또 예나에게 하고 싶은 말도 적어주셨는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
이제 올 상반기에 드라마도 하고 콘서트 준비도 하고 앨범 준비도 하고 여러 가지 활동을 하면서 예능도 하고 유튜브도 찍고 하면서 너무 많이 고생을 했는데 조금 바빴겠지만 지구미들은 너무나 행복했다. 많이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다.
네, 왜요? 왜요? 너무 긴장돼서.
<laughs> 이렇게 많이 쳐다보고 있으니까 약간 놀라울 것 같아서 <laughs> 네.
울컥해요. <laughs> 울어줍니다. <laughs>
그래서 앞으로도 좋은 앨범 기대할게요.
고마워요.
방송으로도 많이 기대하고.
그래서 제가 오늘 좀 특별하게 최초로 뭐일 것 같은데요?
진짜로?
뭐일 것 같은데?
<laughs> 신곡.
우와, 어떻게 뭔가 다 너무 침착하게 다 알고 있고 예상을 해요. 준비되셨나요? 오, 오,
아!
여기까지.
좋은데? 너무 좋은데?
진짜요?
약간 네모네모와 그 사이의 중간 정도 같은.
네. 오! 진짜 정확해요.
이것도 약간 심장 뛰는 그런 노래인 것 같아.
네. 집 가서 생각날 것 같아요.
못 잊어버릴 것 같은데.
진짜요? 너무 다행이다. 너무 와줘서 고마워요.
잠시만요.
네네, 긴장, 편하게, 편하게. 제가 또 오늘 특별한 하루를 만들어드리고 싶어서 폴라로이드를 좀 찍어볼까 해요. 어때요? 괜찮죠? <laughs> 제가 직접 준비해달라고 따로 말씀드렸어요.
네.
어때요?
좋아요.
괜찮죠?
너무 좋아.
폴라로이드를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오늘 와주셔서 너무 고마웠고 마지막으로 예나한테 할 말이 있으신가요?
예나를 보면서 항상 에너지를 얻는 것 같아서 지구미의 입장에서는 너무나도 그냥 예나 얼굴만 보고 노래만 듣고 그래도 그냥 그 순간순간이 매번 매번 좋아지니까 예나는 참 지구미에게 참 고마운 존재다. 그렇게 꼭 말해주고 싶었고 오랫동안 좋은 추억 많이 만들었으면 좋겠다.
아, 고마워요.
그리고 항상 건강했으면 좋겠다.
사실 누군가를 이렇게 엄청 열정적으로 좋아해 준다는 게 너무 감사한 일이고 이거를 정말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고 오래오래 활동하는 예나가 될게요.
화이팅!
<laughs> 영규 씨와 함께 짠!
와, 너무 감사해요. <laughs>
<laughs> 이제 갈까요?
갈까요?
네. 와주셔서 고마워요. 덕분에 힘이 많이 됐어요, 진짜.
화이팅!
화이팅!
컴백 화이팅!
화이팅!
<laughs>
잘 가요. 조심하고 바이바이.
먼저 들어가세요.
<laughs> 아니요, 먼저 가야 돼요. 바이바이. 엄청 침착해. 바이바이. <laughs>
이게 목소리에는 잘 안 나온 것 같은데 지금 표정은 약간 굳은 것 같거든요. 너무 떨리고 예나 이번 컴백 잘했으면 좋겠고 너무나도 좋은 곡이 나온 것 같아서 지금으로서 너무나 벌써 자랑스럽고 뿌듯한 마음이 들어요. 모든 활동 다 응원할 거고 건강하게 항상 활동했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
네, 오늘은 이렇게 또 지구미의 깜짝 카메라를 성공 성공 대성공을 했는데요. 사실 제가 지구미를 놀래키려고 했던 게 취지였는데 취지에서 많이 조금 벗어나 제가 많이 당황을 했던 것 같습니다. <laughs> 지구미가 일단은 정신을 못 차릴 정도로 <laughs> 다양한 매력으로 <laughs> 저에게 굉장히 좋은 신선한 충격과 자극을 주셔서 <laughs> 일단 이렇게 지구미랑 가까이에서 오랫동안 얘기할 수 있는 추억들도 그렇고 지구미가 예나를 사랑하는 이 마음과 이 말들을 너무 앞에서 예쁘게 해주셔서 그게 가장 감동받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감동을 받고 또 좋은 얘기도 많이 듣고 해서 저한테 굉장히 힐링인 날이었던 것 같습니다. 이제 컴백도 얼마 안 남았고 저도 준비가 완료됐고 지구미도 이제 곧 열심히 준비를 하고 한번 만나봅시다. 이번 앨범도 정말 마지막 곡은 또 지구미를 위한 곡이 또 남아있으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. 예나의 타이틀곡 착하다는 말이 제일 싫어! 예나가 과연 착하다는 말이 왜 제일 싫을까 할 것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. 이번에도 우리 한번 재밌게 놀아봅시다. 지구미 사랑해요. Let's go!